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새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다음 주가 추석인데, 아, 다다음 주가 아닌가? 다다다음 주? 이제 곧 추석인데 아직도 해가 뜨거워요. 어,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요. <laughs> 사실 찍은 영상은 몇 개 있었는데 더, 도저히 올릴 수가 없었어요. 이게 안 찍다 보니까 감이 사라져가지고. 아, 요 며칠 날이 엄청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오늘도 사실 파란 가을 하늘을 기대했었는데, 아니 오늘따라 또 날씨가 이러네요. 미세먼지가 많아 보이는 그런 주말입니다. 아, 오늘은 알러지 약을 챙겨왔어요. 작년에는 제가 새우 먹고 응급실에 가는 불상사를 겪었는데, 그래도 일 년에 한 번 새우철에 라이딩 하는 거라 이제 알러지 따윈 막을 수 없다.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청록수산, 당진에 있는 청록수산이라는 곳이고요. 와, 작년에 왔던 기억이 나네요. 길 보니까 기억이 나. 작년에는 커브 타고 들어오면서도 오, 약간 여기 좁은 시골길인데 살짝 무섭다 이런 생각 했었던 것 같은데. 아, 그 영상을 못 올린 몇 번 동안 진짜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. 오씨. 아, 타이어 펑크도 나고. 그리고 저기 골드윙이랑 지에스 어드방에 tandem을 해보기도 했고, 영상을 왜 못 올렸냐면 쟤네들은 너무 빨리 달리니까 제 헬멧이 이 바람 소리를 거르지를 못하는 거예요. 이게 또 내가 운전을 하면 되게 길마다 이게 느낌도 막 있고 약간 up되니까 이 목소리 톤도 살짝 어, up이 되는데 <laughs> 뒤에 타고 있으니까 아, 제가 너무 속삭이면서 말을 하더라고요. 뭐 조금 늦게 했지만 그때 그 기억을 되살려서 좀 얘기를 하자면, 아, 골드윙은 너무 오토바이 탄 것 같지 않았어요.
근데 뒷자리에 이렇게 샥, 샥 이렇게 눕는 <laughs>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, 골드윙은 좀, 골드윙 뒤에서 왜 사람들이 졸고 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어, 근데 뒤에서 이렇게 앞이 잘 보이고 양쪽 옆에 사이드 미러도 보이고 이러니까 이렇게 불안함, 오토바이 뒷좌석에 앉은 불안함 이런 것들은 전혀 없었던 것 같고, 저 지에스 어드방은 타기 전에는 야, 저 높은 시트에 어떻게 tandem을 하나, 예, 시트가 딱딱한데 이렇게 편하다고 하는 생각을 했죠. 아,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다. 아, 아, 새우 진짜 배 터지게 먹었어요. 이제 카페 일구오공? 로드 일구오공? 카페로 차를 한 잔 마시러 이동합니다. 아우, 해가, 해가, 어머! 어, <laughs> 지나쳤다.
남편 말을 안 믿고 자꾸 내비를 믿고.
이렇게 또 잔잔한 에피소드 하나 만들고 <laughs> 가야죠. 와, 주차장이 이렇게 커? 대박. 와. 뜨거운 한낮에 복귀를 합니다. 복귀하는 길은 좀 썰렁하네요. 홍대방이랑 미세스장은 박투어를 위해서 전북으로 내려갔고요. 화요일까지 박투어를 즐기시다 오실 계획이시라고 하네요. 아, 원래 같이 제주도를 가기로 했는데 일정이 좀 안 맞아가지고 오, 불확실 부부도 해미로 가셨고요. 저희는 집으로 복귀합니다. 네, 그래도 와, 땡볕에 어떻게 가나 했는데 달리니까 조금 나아요. 한 삼십 분, 아니 아니 두 시간. <laughs> 두 시간 걸릴 것 같고요. 아, 요번에는 어떻게든 영상을 좀 편집을 해서 올려야겠다. 다시 한번 다짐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역시 전문가가 아니니까 뭘 찍어도 두서도 없고 맥락도 없고 그렇네요. 아, 저희는 월, 화, 수 이렇게 삼 일 동안 제주도 투어를 가는데요. 이번에 메테오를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텐더머가 될 예정입니다. 그래도 제주도니까 좀 재밌지 않을까 라며 스스로를 위안하고 있고, 좋은 가을 맞이하세요. 추석도 잘 쉬시고요. 저는 제주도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제주도 영상을 찍을지 안 찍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찍긴 하겠지만 올릴지 안 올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 인사를 하도록 할게요. 던전라이더였습니다. 같이 가요, 여러분! 같이 가요! <laughs> 아, 제 목캠 장비는 어디서 써보시려나? 아, 목캠 간지가 한 일 년이 넘었네요. 에휴, 당근에다 팔아야 되나. 어디로 가세요? 제부도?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아, 어, 다 있네, 진짜? 어, 그렇구만. 음.